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쓰리빌리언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빌리언 목요일날 칠천 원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 보여줬죠. 자, 확실하게 지금의 추세 다시 한번 좀 전환하려는 움직임 나와주고 있고요. 시장의 움직임 역시 나쁘지 않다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쓰리빌리언 많은 주주분들이 이런 팔천구십 원 이후로 지속적으로 좀 윗꼬리 달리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아무래도 이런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지 못했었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쓰리빌리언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 나갈 것인지, 쓰리빌리언의 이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나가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이 쓰리빌리언 주주분이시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 앞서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쓰리빌리언 매매 동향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쓰리빌리언에 계속해서 강하게 매집이 들어오고 있는 이 연금의 포지션이 유난히 좀 눈에 띄고 있는 쓰리빌리언, 쓰리빌리언이고요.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해 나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외인들 역시 물량을 한번 털어내는 움직임을 보여줬었지만 이월 황금 연휴를 굉장히 무슨 일이 터질지 몰라 피해 나가기 위한 움직임이었을 뿐이지 다시 한번 매수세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쓰리빌리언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조정, 일전에 앞선에 말씀드렸었던 이 육십 일 장기 이평선까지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졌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지금 쓰리빌리언이 과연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 걱정하시는 이 상승 추세 움직임을 가져가지 못하면서 이 박스권을 계속 횡보해 나가는 그림이죠. 자, 쓰리빌리언이 추가적으로 주가를 강하게 들어 올리면서 전고점을 돌파해 나가면서 이제 만 원, 이만 원까지 가져야지 저희 주주분들이 원하시는 수익이 나오실 텐데 말이죠. 사실상 쓰리빌리언의 이러한 주가의 상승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거는 기대감에 비롯된 수급이 계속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이죠. 이 실적과 매출적인 부분에서 지금 눈에 띄게 상승해 나가는 움직임 나와주지는 않고 있습니다. 자, 쓰리빌리언이 지금 이 에이아이 의료산업에 확실하게 지금 선두를 해나가고 있다라고 말은 못하지만 명확하게 추가적인 파이프라인과 앞으로 터져나올 수 있는 기술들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지금의 주가에 비해서는 확실하게 저평가되어 있다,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자, 쓰리빌리언의 이 적정 주가는 말씀드렸었던 만 오천 원 이상은 가져야지 이제 쓰리빌리언의 이 기술력과 앞으로의 성장 기대감과 비례되는 주가라고 생각하고 있기에 저희의 일 차 목표가 역시 만 오천 원 부근으로 잡아놓고 있죠. 자, 그런데 쓰리빌리언은 딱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바로 결국에는 이 쓰리빌리언이 주가를 들어올림과 상승을 이 해나감에 있어서 말씀드렸던 이 수급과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종목이기에 이러한 종목 특성상, 테마주 특성상 결국에는 강한 매집을 진행했었던 많은 물량을 보유한 이 세력이라는 고래들이 명확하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 이 지금 쓰리빌리언의 주가 움직임을 만들어내놓고 이 쌍바닥 이후 다시 한번 주가를 들어올리는 움직임을 만들어낸 거는 이 고래들의 자금의 방향성이라는 건데, 왜 주의해야 하냐? 자, 결국엔 이 고래들이 지금 쓰리빌리언 지속적으로 이 물량을 모아나가고 주가를 운전하는 거 딱 한 가지 이유밖에 없죠. 자, 이 고가 부근에서 물량 강하게 던져내면서 exit 해나가고 그에 따른 수익을 가져가기 위함이기 때문에 명확한 쓰리빌리언의 이 고점 부근에서 터져나오는 exit에 동참하지 않으신다, 못하신다라고 했을 때 터져나오는 이 조정 움직임, 그리고 그에 따른 손실은 전부 감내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바꿔 말하면은 쓰리빌리언 결국에 이 고래들의 명확한 exit 타점, 이 움직임만 명확히 파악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고점에서만 수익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개인들과는 이 자금의 규모 자체가 다르게 뭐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흐름 속에서 흔적을 남겨줄 수밖에 없는 게 이러한 세력들, 즉 고래들이고요. 이러한 흔적을 저는 고래 지표라고 칭하고 있죠. 자, 그렇게 이러한 노란색 화살표가 나오는 자리에서 고래들의 추가적인 매집이 포착이 되는 거고요. 이 파란 색깔 화살표가 터져 나오는 자리에서 고래들의 exit, 즉 매도 타점을 저희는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이러한 고래 지표를 통한 타점들이 포착이 될 때 저희 주주분들에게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자리에서 사셔야 된다, 파셔야 된다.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무료 혜택이 한 가지가 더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문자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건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무료 혜택이기에 이러한 타점 받아보고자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셔야지 도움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쓰리빌리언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일월 삼십일일 그리고 이월 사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이월 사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월 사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만 육천사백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십오 년 이월 사일 열한 시 이십오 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칠칠삼공에 팔삼오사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칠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이월 칠일 날도 마찬가지로 만 팔천 원에 비중 육십 퍼센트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이월 칠일 날 여덟 시 사십팔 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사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육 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이월 칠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이월 칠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 세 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올릭스 매도가 사만 사천오백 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아홉 시 사십구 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육백십이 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에이아이 섹터죠. 그 에이아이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세 배에서 다섯 배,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리빌리언 주주분들께서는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확실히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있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쓰리빌리언으로 앞으로 주가가 지속적인 상승 움직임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을 가져가시는 분이 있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나가시는 분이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시냐에 따라 갈린다라는 건데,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뭐 저점 바닥 구간에서 이 쓰리빌리언 매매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고점에서 팔지 못하면은 이러한 수익 전부 다 챙겨가실 수 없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게 지금처럼 이 쓰리빌리언과 같은 종목을 투자함에 있어서 확실한 수익, 투자한 시간만큼 노력한 만큼 챙겨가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렇게 꼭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셔서 이러한 정확한 타점들 정말 맨 꼭대기에서 고래들이 엑시트해 나갈 때 같이 한번 저희도 빠져나가는 투자 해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 주주분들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해드리고 옆에서 도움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쓰리빌리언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